스승님, 사람들과 진짜 좋은 관계를 맺는 비밀이 있을까요?
그래, 그 비밀은 내 마음을 숨기는 것부터 시작하느니라.
마음을 숨기라니요. 진심을 보여야 하지 않나요?
진심은 중요하지만 너무 빨리 드러내면 상대가 부담을 느낄 수 있느니라. 마음의 진주는 천천히 꺼내듯 때를 기다리는 것이 지혜라네.
그렇다면 어떻게 상대를 이해할 수 있을까요?
말보다 침묵과 행동에 주목해보게. 상대가 말하지 않는 두려움과 불안을 살피는 것이 진정한 관계의 시작이니라.
그럼 어떻게 해야 자연스러운 관계가 될까요?
기대와 집착을 내려놓고 무심히 주고 무심히 받는 것. 욕심이 없을 때 상대의 마음이 내게 스며들게 되느니라.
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것을 내려놓는 게 진짜 관계의 지혜군요.
맞다. 그리할 때 비로소 가장 단단한 연결고리가 만들어진다네.